예, 안녕하십니까. 진터보의 김진영입니다. 어, 실시간 방송을 제가 계속 며칠째 해왔고, 어, 그런데 지금 저희 유튜브에 지금 댓글로 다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어, 그분들이 댓글을 다는 거는, 어, 하, 저희한테 이리 댓글을 다는 거는 저희 제품을 달아서가 아닙니다. 어, 나름대로 하소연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댓글로 달아놨는데, 어, 내용인 즉슨 뭐냐면, 어, 돈을 들여 가지고 달았는데 뭐 연비가 삼십 킬로미터 나오고 어쩌고 저쩌고 이 내용인데, 어, 제가 요 잠시 읽어 드릴게요. 어, 연비 개뻥이네요. 그리고 쓰레기를 달고 연비가 삼십 킬로미터 나올 수가 있냐고 하네요. 그 다음에 양심을 파는 것은 인간이 아니죠. 양심을 팔고 봉사하고 후원을 한다. 참 앞뒤가 이상하죠. 천사의 탈을 쓴 악마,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놨습니다. 이분이 오직 계시면 저희한테 이런 식으로 댓글을 하소연식으로 했겠습니까? 얼마나 화가 나고 얼마나 억울했으면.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타사에서 혹시 다신 분들 있다 그러면, 어, 피해를 보시고 있다 그러면, 어, 저희한테 댓글로 마음 놓고 달아, 다셔도 됩니다. 어, 다셔도 되고, 오직 계시면 거기는 댓글로 못 달고로 하니까 저희한테 이런 식으로 댓글로 달았는데, 그리고 이 환불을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저희들이, 어, 한번 고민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오늘 실시간 방송을 했는데 거기에 보시면, 어, 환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유일한 방법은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해보시고 나서, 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어, 바로 가서, 어, 환불을 하십시오. 뭐 조금 더 타봐라 이런 말에 속지 마시고, 그러면 나중에 시간만 가다 보면 안 됩니다. 나중에 환불을 받을 시기를 놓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하시고, 이 저희들한테, 어, 이렇게 하소연도 하시고 하시는데 저희들이, 어, 여러 가지 고민을 해가지고 환불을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어, 같이 고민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뭐가 문제인지도 한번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저희들이, 어, 거기에 대한, 어, 데, 댓글로 하나하나 또 답변도 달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닐지라도, 어, 이 판매점 사장님들이라든지, 어, 이런 분들이, 어, 정확하게 아는 방법을 가지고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십시오. 어, 여러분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들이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어, 큰 도움이 못됐다, 이걸 달았는데 큰 도움이 못됐다 그러면 어, 하나하나 어, 와류기를 하나하나 빼 보십시오. 빼 보시면 뭐가 차이가 나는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예, 진터보의 김진영이었습니다.